자, 일단은 뭐 이건 아마 공통된 질문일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 메타파이 팀장님께서, 박 팀장님께서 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얼마 전에 저스틴 선이 만든 에이프 엔에프티 전망이 어떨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답변이 가능할까요?
어, 제가 저스틴 선 트위터를 팔로우하고 있지 않아가지고. <laughs> 네.
<laughs> 네네네. 혹시 답변이 가능하신 분이? 아, 이로써 저스틴 선은 이제 핵인싸 대열에서 벗어난 것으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질문은요, 루니버스. 루니버스에 투자하고 싶으면 루니버스 코인이 따로 있는 건가요? 혹시 코인 구매로 투자가 가능하다면 어느 거래소에 거래되고 있는지도 없다고 하네요. 네.
저희, 저희 루니버스는 토큰을 발행해서 외부로 상장하지 않고요. 이게 internally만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예, 뭐 다른 그 플랫폼과 다르게 토큰이 상장돼 있지 않아서 혹시 그런 이야기도 다 사기니까.
아, 네. 음. 아, 제가 그래서 그 코인게코 사이트에 가면은 그 약간 스펠링이 다르긴 한데 람다라는 토큰이 있어요.
<laughs> 예, 예. 네네. 아, 네네네네네. 아, 그 람다라는 그 중국 프로젝트인데 저희 회사 법인이 람다 이오육이다 보니까 좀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네.
전혀 다른, 예, 전혀 다른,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전혀 다른 코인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어, 누구한테 질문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답변 가능하신 분들이 해주셨으면 하겠어요. 저도 항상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 원래 게임을 만들던 블리자드나 텐센트 같은 전문 게임 회사들이 엔에프 게임을 만들겠다라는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이 엔에프티 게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 별로 재미가 없어요. 게임이라고 하면 재밌어야 되잖아요. 이런 한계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부분은 제가 좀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커리어를 보시면은 게임 회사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왔고요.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 게임 쪽에 누구보다 좀 관심이 많은데, 사실 이제 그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완전히 블록체인 상에서 그 누구나 거래 가능한 아이템을, 그러니까 기존에 저희가 어떤 어떤 골드와 같은 재화, 그다음에 아이템을 완전히 거래 가능하게 하는 게 게임 쪽에서는 그 거의 밸런스 붕괴라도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기는 해요. 사실은 그래서 기술 자체가 이슈라기보다는 그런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어떤 생태계 자체가 아직은 조금 준비가 덜 된 부분들이 있고요. 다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완전히 불가능하지는 않은 게, 예를 들면은 그 일본의 그 마이크립토 히어로즈 같은 경우 어떤 랜드를 판매하는 형태로 그거를 풀어냈잖아요. 사실 근데 그 랜드를 풀어내는 방식은 이제 게임 밸런스에 영향을 주지도 않으면서 기존의 유저분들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좀 reasonable한 그런 방식으로 잘 풀려진 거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고 계신 그 게임에 굉장히 많은 그 요소들이 있는데 그중에 어떤 부분을 엔에프티로 옮기는 것이 효과적이고 어떤 성공이 검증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좀 나올수록 이제 충분히 사례가 나올 거라고 보고, 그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텐센트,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게임의 모든 부분을 다 블록체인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획득한 그, 그 몬스터를 거래하는 부분에서만 부분적으로 활용을 해서 굉장히 성공을 다룬 케이스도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게임 개발사들이 소극적인 이유는 첫 번째는 규제, 한국에서는 규제가 좀 가장 크고요. 다들 관심이 있으신데, 근데 글로벌 게임사들은 다들 관심을 기울이고 있고 실제 성공 사례도 있고 그, 그런 여러 가지 실험들이 나오고 있어서 아마 조만간 더 많은 종류의 게임들이 나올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다는 답변을 주셨고요. 클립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클립에서 비상장 주식 거래 피투피 모델도 생각하고 있으신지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네, 일단은 그거는 저희가 이제 아까도 뭐 얘기 말씀드렸죠. 엔에프티가 가상자산으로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사실 뭐 바스프를 저희 기업이 따야 되는 입장인 거고, 그래서 당장은 사실은 서비스하기 어려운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다만 이제 향후에 이게 결국은 증서이기 때문에 뭐 거래 플랫폼이 생기지 말라는 법이 없고, 또 지금 뭐 엔에프티를 바라보고 있는 어떤 비블록체인 기업들의 눈이 사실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뭐, 뭐 클립이 되지 않더라도, 클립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런 것의 거래 플랫폼은 향후 굉장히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희가 여러 가지 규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아직 서비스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는 거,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질문인데요. 이 클립 관련해가지고 이 처음에 카카오톡에 여기 이제 점점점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등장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전체 화면에서 첫 번째 화면을 봤을 때 클립이 안 보입니다. 어딨지? 라고 궁금해서 전체 서비스를 누르면 이게 계속 밀려서 뒤로 갔어요. 맨 뒤로. 언제쯤이면 첫 번째 화면에 클립이 등장할 수 있을까요?
어, 네, 그 뭐 사실 이거는 저희도 저희도 제일 앞에 나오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이거는 저희의 정책이 아닌 뭐 카카오의 정책이고, 또 뭐, 네, 한 가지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도 지금 현재 클립을 좀 더 저희의 중요한 프로덕트로 바라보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클레이튼이라는 어떻게 보면 퍼블릭 블록체인을 유지하고 개발하는 데 굉장히 많은 리소스를 좀 써왔고요. 그리고 근데 앞으로는 클립이라는 지갑 서비스를 하나의 블록체인으로 연결하는 정말 중요한 창구로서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클립을 좀 더 뭐 고객들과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박 팀장님이 심심하실까 봐 질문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 이광재 의원이 딱 메타디움을 콕 집어가지고 거기서 약간 그 엔에프티를 영수증을 엔에프티로 발행을 하고 그, 그 메타디움 그 지갑에서 이걸 확인할 수 있다라고 콕 집어서 얘기를 했어요. 그 의원님과는 따로 뭐 교분이 있으셨던 건가요? 어떻게 연결이 되신 건가요? 어.
저희 어, C레벨 측에서 연결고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네, 연결고리가 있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어, 어, 뭐 한 이 주 전 정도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발행 서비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셨고, 그래서 영수증 관련 서비스 엔에프티 토큰에 대해서 말씀 주셨는데, 어, 기존에 뭐 그 정치 후원 자금 영수증이나 하면은 원래는 페이퍼로 이제 다 발, 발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단계는 다 유지하고 이제 감사패 같은 그런 부분만 엔에프티 토큰화해서 이제 거래가 될 수 있도록 네, 그런 이제 그 엔에프티 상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클립 관련돼서 한 번만 더 여쭤볼게요. 제안을 주셨는데요. 엔에프티, 엔에프티 상품을 구매 후 미래 이익 창출 방법이 단순한 현재로서는 매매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관람 등 대중에게 접근하는 방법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장 잘 된 현재 엔에프티는 카카오 이모티콘이라고 생각합니다. 카카오 이모티콘처럼 활용할 수 있으면 가치는 무궁무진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방향으로 활용할 방법을 생각해 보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도 이제 엔에프티가 굉장히 이제 시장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을 때 많은 논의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그렇습니다. 뭐 엔에프티는 이제 지금까지 엔에프티가 디지털 아트에서 굉장히 핫했던 이유, 또 collectible에서 핫했던 이유는 그것을 소유하는 데 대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모티콘이라는 것은 약간은 저작권, 그러니까 사용의 가치에 굉장히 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물론 그것도 좋은 시장이고 저희가 뭐 바라볼 수 있는 시장인 거는 확실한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저작권과 소유라는 이 별개의 문제, 그러니까 엔에프티가 저작권을 위해서도 충분히 좋은 기술이냐 이런 부분들은 좀 더 검증이 필요하고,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것을 통해 시장에 접근하고자 하는 플레이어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삼 분기 내에 조만간 이런 저작권, 그러니까 단순히 엔에프티를 소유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저작권을 통해 사용까지 하는 어떤 그런 씬이 아마 삼 분기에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검증된다면 뭐 카카오 같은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거대 이런 아이피 저작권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당연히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만 하나의 기술 기업으로서 그런 것, 아까 말씀드린 value chain에서 그런 value chain마다의 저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그때그때 바로 선제적으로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어, 개발해 나가는 것, 그런 것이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지금까지 세 분 말씀 감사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어, 이렇게 뉴스랑 이거 켜서 보고 있는데요. 방금 나온 뉴스인데 제이와이피가 두나무랑 손잡고 케이팝 기반 엔에프티 플랫폼 사업에 진출했다라고 하네요. 야, 이게 우리 저기 람다 우리 <laughs> 씨이오님 가셨나? 네, 두나무가 제이와이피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엔에프티 플랫폼 얘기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 왜 넷플릭스가 오티티 시장을 잡기 위해서 엄청나게 오리지널 컨텐츠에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넷플릭스가 굉장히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서 달성했던 일억 명의 구독자를 디즈니의 훌루는 출시된 지 일 년인가 이 년 만에 바로 달성했잖아요. 그게 바로 얼마나 훌륭한 컨텐츠를 갖고 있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이 제이와이피를 잡았다는 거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 약간 엔에프티 관련된 컨퍼런스를 하는데 아, 정말 엔에프티가 대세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유튜브로 질문이 좀 나왔습니다. 혹시 유튜브 질문 가기 전에 현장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없으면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에프티 마켓이요. 그라운드 X도 있고 라인도 있고 기존의 오픈시도 있고 위믹스가 위 세 개 마켓과 차별화된 경쟁력이 있나요? 다른 서비스와 비교해서 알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발표 때 잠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그 두나무가 제이와이피라는 좋은 회사랑 제휴한 게 이제 큰 뉴스가 되는데 모든 엔에프티 마켓들은 엔에프티를 curation하기 위해서 지금 물밑에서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나면 이미 두나무 다녀가셨다고 하고, 네, 뭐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뭐 그리고 클레이드롭스가 칠월에 공개하겠다고 했죠. 근데 이제 curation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게임에서 아이템이 계속해서 엔에프티 형태로 나오고 실제로 쓸모가 있는 이건 엔에프티잖아요. 네, 디지털 아트처럼 그냥 보고 감상하는 엔에프티가 아니라 게임에서 명확한 용도가 있는 엔에프티입니다. 그래서 게임이 계속 추가되고 게임 유저가 늘어나면서 안정적으로 엔에프티 curation이 지속적으로 대량의 엔에프티가 curation이 저절로 되게 되고요. 그게 게임 어, 이용자들 트래픽을 기반으로 해서 활발하게 거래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장점은 저희는 어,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아트를 큐레이션 하는 게 사실 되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한국 디지털 아트 시장이 되게 작고 아직 글로벌 디지털 아트 시장에서 한국 엔에프티 회사들이 어, 뭐 오픈시와 경쟁하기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아직 좀 역부족이라고 생각 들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만의 장점을 그렇게 극대화해서 어, 서비스를 잘 포지셔닝해서 성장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이 아이템 거래 관련돼서 A 게임에서 사용 구매한 땡땡검을 B 게임으로 옮겨서 사용하게도 할 수 있나요? 그렇게 되면 A와 B 게임사 간의 호환 서비스가 돼야 되는데 이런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단순히 그래픽 문제부터 아이템 시세부터 이게 해결이 가능할지요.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물론 게임사 간의 사전에 협의는 돼야죠. 그렇지만 블록체인 표준이 뭐 단일 표준인 거잖아요. 예. 엔에프티와 그다음에 에프티들이 다 단일 표준을 갖고 거래되고 호환되기 때문에 이미 크립토 키티의 키티들을 가지고 키티 레이싱이라는 게임이 만들어진 사례가 있고요. 저희가 이제 곧 준비하는 게임은 그 아쿠아 토네이도와 피싱 토네이도라는 둘 다 이제 물고기와 바다를 소재로 한 게임인데, 피싱 토네이도에서 낚시한 물고기를 아쿠아 토네이도에 가서 어, 더 감상하고 교배하고, 어, 그러니까 어, 아쿠아 토네이도는 크립토 키티의 이제 물고기 버전인데요. 그걸 이제 피싱 토네이도에서 획득하고 아쿠아 토네이도에서 교배하고 성장시키고 이럴 수 있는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고요. 뭐 알피지의 검이나 아이템들도 충분히 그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어, 블록체인 왜 굳이 게임에 블록체인을 붙이려고 그러냐, 한탕 땡기려고 그러는 거냐, 이런 질문을 제가 삼 년 넘게 받아왔는데 블록체인 기술이 얼마나 실용적이고 실질적 가치가 있는 기술인지를 좀 증명해 보기 위해서 여러 시도들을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든 생각인데 제가 게임을 잘 몰라서 예를 들면 엔씨에서 만든 리니지, 예, 집행검인가요? 그 엄청 비싸게 거래된 그 검을 넥슨의 무슨 그 비스무리한 게임 있나? 거기 가서 쓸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건 이제 협의, 게임사들 간의 사전에 협의 내지는 어, 조율이 지금 현재 상태는 필요한데, 사실은 블록체인의 엔에프티들은 잘 아시겠지만 소유자가 소유하고 있는 거잖아요. 기존 게임 아이템들은 게임사가 소유권 인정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본인 소유이기 때문에 활용하는 것도 내 마음입니다. 게임사에 사실 허락을 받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예를 들어서 죄송한데, 아, 이게 엔씨소프트는 저희 회사가 아니니까 얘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 저희가 작년에 런칭한 게임 중에 미르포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꽤 성공해서 잘 되고 있는데, 뭐 신생 게임 개발사가 시장에 진입할 때 단독으로 마케팅하거나 유저를 끌어모으거나 이렇게 자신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되게 많은 돈이 들어가고 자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미르포에 있는 어, 거, 뭐 아이템을 우리 게임에서 쓸 수 있게 해주겠어요. 이런 식의 마케팅과 서비스 전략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미르포를 즐기고 있는 유저들이 이 아이템은 내 소유이기 때문에 사실 가서 쓰는 건 위메이드의 허락이 필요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게임에 가서 쓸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시장에 새로 진입하는 개발사가 그런 전략을 취할 수 있는 거죠. 매출을 일부 희생하는 대신에 빠르게 트래픽을 모으고 어, 충성, 로열티 있는 유저들을 모을 수 있는 충분한 서비스 전략이 가능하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저 프레시움 정수환 대표님께 질문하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 의견이실 수도 있는데 이분 생각은 소셜에서 엔에프티는 좀 억지 같다라고 하면서 소셜 플랫폼에 엔에프티가 왜 필요한 걸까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인플루언서 상대로 주는 아프리카 별풍선 개념이라 비슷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냥 인플루언서 내세워서 관계없이 파는 굿즈 느낌인데 이게 어떻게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라는 질문.
네, 지금 질문 주신 부분이 지금 엔에프티 소셜 분야에 있어서 현 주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이것들을 어떻게 그럼 대중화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아무래도 대부분의 이제 플랫폼이나 서비스들이 새로운 기술을 이제 접목을 하게 됐을 때 굉장히 이제 뜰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들이 두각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저희는 소셜 분야에서 그래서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에스엔에스처럼 쉽게 컨텐츠를 올릴 수 있고, 다만 그것들이 인기가 많아지고 좋은 컨텐츠가 된다면 minting화되고 거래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좀 그런 스무스한 형태의 그런 서비스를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무래도 지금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존속으로 소속된 인플루언서들 분들을 먼저 함께 이제 동참을 해서 플랫폼을 이제 만들어 가고 해외의 좋은 파트너들과 이제 함께 협업을 하면서 시장을 점점 어, 키우는데 어, 저희가 방향성을 잡고 있습니다.
관련돼서 기본적으로 프레시움에서 파는 걸 인스타에서도 팔아서 일단은 내가 꼭 저기에서 써야 될 이유를 못 느끼는 유저들이 많은 것 같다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아무래도 저희 그 트렌더스 commerce 플랫폼에 대한 질문이신 것 같은데, 저희가 commerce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첫 번째 원칙은 최저가 전략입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상에서 이제 공유되는 동일한 제품이더라도 저희 트렌더스 플랫폼에서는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저희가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타임 세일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정해진 기간 내에 그것보다도 더 파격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 분들한테는 마케팅적인 효과를 드리고 있고, 유저분들한테는 좋은 가격에 좋은 물건을 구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플랫폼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토큰이 있잖아요. 그 토큰의 역할, 이 가치 측정의 기준이 모호하지 않냐. 수수료로 소각되지 않는 이상 이 고가 물품을 엔에프티 마켓에서 사면 판 사람은 결국 이걸 시장에서 팔아야 되는데 시총 낮은 업체는 가격 하락의 원인이 되고 이걸 스왑, 이더로 스왑해서 매각하지 않는 이상 이게 그 위믹스 토큰 가격이 떨어지면 가격 하락 요인이 되지 않겠느냐라면서 제가 오기 전에 그 위믹스 토큰이 빗썸에 상장돼 있는 거 맞죠? 이 가격 그래프를 봤는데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질문에 더해서 제가 또 이제 또 찾아보니까 이 위메이드라는 모 회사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있잖아요.
네.
시가총액이 한 구천이백억 정도 되는데 이 위메이드 주가가 엔에프티 테마로 해서 또 오르더라고요.
네. 아, 근데 실제로 보시면 그렇게 많이, 예, 저희는 게임 실적에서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laughs> 네네네. 어.
생각보다 많이 안 받습니다.
아, 그래서 약간 궁금한 게 위믹스 토큰의 가치는 어떻게 하면 오를 수 있는 건가요? 그리고 위믹스 토큰의 가치가 오르는 것과 위메이드 주가가 오르는 것과는 무슨 관계가 있는 건가요?
아, 일단 민감한 문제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위믹스 토큰의 가격 상승 하락과 위메이드의 주가 하락을 연관 짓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아, 저희는 말씀드렸다시피 장기적으로 서비스할 목표를 애초부터 가지고 있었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어, 뭐 단기간에 저희 어, 굉장히 큰 임팩트를 내서 뭔가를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어, 사업하지 않고 있고요. 어, 그래서 위미, 위메이드 주가와 위믹스 토큰의 가격에 대해서는 어, 저희는 그렇게 어, 크게 연관성을 부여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위믹스 토큰의 사실 가격 상승은 저희가 비록 어, 존재감이 아직은 작지만 뭐 이더리움의 가격이, 이더의 가격이 상승한 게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아이씨오 열풍으로 인해서 상승했고, 디파이가 또 열풍이 불면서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했고, 또 엔에프티, 또 뭐 또 최근에 이제 이더리움 이 점 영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십 년 넘게 서비스를 해온 사람으로서 서비스에서 용처가 생기면 가치는 분명히 생긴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게임들이 활성화되고 많은 트래픽이 저희 토큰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고 또 많은 엔에프티들이 거래되면 어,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은 뭐 따라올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 게임에서 엔에프티가 얼마 전에 그 게임 등급이었나요? 거기 이제 그 Five Stars for Clayton인가? 거기 이제 사행성이 있다라는 이유로 해서 그 뭐 등급 분류를 이제 반려했더니 그걸 또 이제 가처분 신청해가지고 또 지금 어쨌든 소송 중이잖아요.
네, 지금 집행정지 처분 얼마 나왔죠?
네네네.
네, 지난주에.
그러면 결과적으로 해서 그 계속 이렇게 사행성이 있다라고 보고 이 엔에프티 예를 들어서 아이템 거래 같은 걸 라고 게임위에서 판단을 하게 되면 이 엔에프티를 적용한 아까 그 구상하고 계시는 그 마켓이 성립할 수 없는 것 아닌가요?
네네. 아, 저희는 지금 게임은 어, 한국 게임위의 어, 부정적인 스탠스로 인해서 한국에서는 서비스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한국에서 서비스하고 있지 않고요. 글로벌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저는 장기적으로는 아마 거스르기 어려운 흐름일 거라고 생각해요. 뭐 게임위와 문화부의 게임진흥과에서는 사실 예전에 바다 이야기라는 그 초유의 사태에 대한 트라우마가 굉장히 강하실 거고, 제가 뭐 다른 컨퍼런스나 이런 데 나가서도 말씀드리지만 이 문제를 게임위에 맡겨놓기에는 너무나 큰 문제이기 때문에 게임위에서 이걸 심의를 내줄 것이냐 안 내줄 것이냐를 저는 상, 현실적으로 결정하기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 후폭풍이 너무나 클 거기 때문에 사실은 고위 정책 당국이나 아니면 정책 입법에서 움직여 주셔야 해결될 수 있는 문제지, 이걸 게임위 <laughs> 등급 심의에 맡겨놓고 엔에프티라는 거대한 산업과 어, 첨예한 문제를 게임위와 소송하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한국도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소유권이 유저한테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소유권과 게임 이코노미의 뭐 패러다임이 너무 거창한다는 것 같은데 하여튼 어, 상당한 변화를 수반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저희는 장기적으로 일종의 공유경제의 일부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거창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흐름은 아마 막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비트코인을 각국 정부에서 규제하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규제하기 매우 어렵듯이 엔에프티도 아마 규제의 움직임이 시작될 것이지만 어, 아마도 다양한 방식 규제를 받겠지만 이 흐름은 거스르기는 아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업체 모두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하고 끝낼게요. 그 사용자 확인, 아이에스엠에스, 가상자산 사업자 라이센스 취득, 이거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굉장히 좀 어, 고민도 많고 좀 어려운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해외의 다양한 프로젝트들과 이제 경쟁을 하는 입장이 있고 하면서 또 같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래서 아무튼 잘 준비해가지고 예, 잘 받도록 예, 진행하겠습니다.
꼭 라이센스 받으시길.
네, 감사합니다.
네. 김 대표님은?
네. 어, 저는 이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작년에 삼 일 회계법인 피더블유씨에서 감사를 받았는데 대한민국 블록체인 업체 중에 빅포 어, 회계법인에서 감사받는 회사가 아마 저희랑 그라운드X 정도 카카오랑 연결돼 있기 때문에 몇 개 없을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나 어, 엄격한 기준을 요구하셔서 네, 뭐 저희가 이제 코다랑도 파트너십이 있는데 코다에서 와서 혀를 내두르고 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 그 정도로 저희는 철저하게 하고 있고 아이에스엠에스 인증도 지금 어, 본심사 준비 중이고요. 싱가포르의 피에스에이 라이센스도 저희가 획득할 예정이고요. 규제는 정확하게 준수하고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열심히 어, 착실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